자, 오늘 비가 옵니다. 그래도 비행기는 뜨는데 지장 없겠죠? 어때?
신나지. 지금 애틀란타가 제일 추울 때 따뜻한 데로 가니까 좋죠.
어젯밤 자기 한숨도 못 자더라.
어디 간다 그러면 항상 어디 여행 간다 그러면 너무 좋아서 항상 잠을 못 자.
음. 마이애미 공항에는 이렇게 크루즈 선사들이 비행기 타고 오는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셔틀을 타고 터미널로 이동을 하겠죠?
아니, 그럴 수 있는 게 왜냐면 내 아들이 번 돈을 며느리가 그렇게 하잖아. 아니, 근데 상견하면 안 되는데 부족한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유럽 갔어. 엠에스.
이 언어 폭력이 안 없어요. 말을 찍찍 쏘는 사람이 있잖아. 그 사람 그 사람 뻗다고 어느 누구한테나 말을.
자기야, 저 큰 프로펠러 봐. 꽃 같아? 어. 어, 체크인은 이 층에서 찍자. 드디어 Allure of the Sea 입장을 위해 딴딴따단 가고 있어요.
보니까 좋다.
어, 언제가 제일 좋은지 알아?
이렇게 들어갈 때?
어, 들어갈 때.
그러니까.
그리고 나올 땐 싫어.
맞아.
<laughs> 어, 나오기 싫어.
나오기 싫어.
우리가 탄 배 중에 이게 제일 큽니다.
이게 제일 큰 배.
네. 제일 큰 배.
타보고 싶었어, 로얄.
음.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돼 있어.
와, 드디어 왔다.
와, wow, hi.
You know where you're going for your muster station?
Oh, see, where is it's on the sea pass, right?
Yes, yes. You know where you're going?
We know.
That's the first.
스케일이 다르다.
아, 어, 다르지.
되게 커.
자, 여기가 피자 먹을 수 있는 데야. 소렌토. 완전 그냥 거리야, 거리. 어.
공항의 면세점.
어휴, 보석. 이 근처 지날 땐 손을 꼭 잡고 있어야지. 바가 많아, 보니까. 스타벅스도 있네.
Aquele parque florido, qual o nome? Aquela parque, aquele parque que fica lá dentro?
여기 봐, 바깥이야.
와, 무슨 정글에 온 것 같아.
음. 서로 앞을 이렇게 서로 마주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아까 우리가 짝수라고 그랬지. 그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왼쪽.
그렇지.
텐.
왼쪽. 저 방 찾아가는 겁니다. 십, 일, 칠, 사. 방을 찾아서 가는 겁니다. 우리는 한참 아니야. 여기 백육십이잖아.
어.
백육십이. 그러면 이쪽이지. 백칠십사. 바로야. 엘레-, 저 엘리베이터를 기준으로 잡아서 우린 오르락내리락 하면 돼. 자, 백칠십이, 백칠십사. 자, 들어가시고.
세븐.
그게 이제 키입니다.
이게
항상 이렇게 키를 꽂아놔요.
문 앞에 놓았습니다.
두 장의 Sea Pass.
화살표.
음, 살표.
저는 들어갑니다.
따라라란따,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랄라랄라.
자, 발코니. 아, 좋다.
오. 자, 일단 발코니부터 열어보시죠.
아, 그러니까. 난 발코니가 좋아.
우리는 한 번도 인사이드에서 잔 적이 없잖아. 전부 발코니잖아.
그래서
어.
열어봐. 좀, 좀 힘들 수도 있어. 응. 어, 자, 문을 못 열고 있습니다. 문을 못 열면 우리 못 나갑니다. 그건 닫는 것 같은데? 닫는 데 쓰는. 락, 락하는 데 쓰는 것 같고.
닫는 데 쓰는 것 같은데?
자, 문 한번 열어봐. 응? 문을 열어봐. 글로 해서 안 되면 다른 쪽으로 해봐.
이거 잠그는 거잖아.
응, 그러면.
이러면 이게 소리도 안 들리고.
응.
그러면 옆으로 하는 건가? 미는 건가?
어, 해봐. 그렇지. <laughs> 미는 거를 계속 앞으로 밀고 있었어.
미는 게.
옆으로 슬라이드인데. 와, 마이애미.
어, 풍경 좋다. 난 이렇게 바닷가, 바닷가가 좋아.
와우. 음.
그러니까 이게 어지럽다는 거야. 서 있을 때 어떤 분은 안 흔들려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어른어른 하잖아.
음. 어른어른하니까. 그 가까운 데 보면 안 돼.
멀리 봐야지.
그렇지. 그 멀미하는 사람들은 맨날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멀미가 나는 거야.
멀리 보면 안 돼.
멀리 봐봐. 그럼 멀미 안 해.
날씨도 얼마나 좋아.
어, 안에 방 좀 설명해 주세요.
방이요? 자, 저희는 발코니 방을 예약했고요. 그래서 딱 나오면 바닷가, 지금 마이애미 해변가입니다.
여기 앉아서 바다를 바라볼 수 있고.
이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는 이렇게 발코니가 좋은 이유는 음, 물가에 있는 거. 그리고 지금 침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원하시, 원하시면 이거를 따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어떤 크루즈들은 침대가 저 안쪽에 있어. 그러면은 바다를 보기가 좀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건 바로
바로 옆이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어, 바닷가 옆인 게 좋아.
어, 이게 좋다. 오케이.
요거는 요거 여기에서
자, 전화기 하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거 잘 모르는 분도 있는데 큰 가방은 이 밑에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이 밑에.
어 그러네.
예, 밑에.
맞아. 밑에 룸 이렇게 스페이스가 있어요.
룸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한 사람 더 있을 거를 대비해서 저기 뭐지?
음,
이불이 또 하나 있어.
이불이.
이 밑에. 큰 가방은 진짜 어.
아, 여기 또 있네. 만약에 추우면 이불 꺼내서 더 쓰시고.
음.
티비가 있고, 티비는 어디 거게? 예, 당연히 삼성이고.
삼성. 삼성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옛날 아이폰 충전하고 뭐 그런 건데 이게 벌써 올드 패션이 됐어. 사용 못하고. 그리고 이걸 궁금해 하시는데 백십으로 쭉 돼 있고요.
볼트
그럼 이백이십은 없나? 이백이십은? 어, 이백이십이 없네?
이백이십은 요거. 이거 아니네.
아니야. 그건 나사요.
그거 아니네.
어, 그러니까 이거 한국에서 오신 분들 이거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백십 볼트.
백십 볼트입니다.
이렇게 캐비넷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옷장입니다.
다음에 옷장, 옷장.
옷장. 뭐 여기다가 티셔츠 같은 거 놓고, 여기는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곳이고요.
옷장이 쭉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세이프티 박스 여기다가
불 좀 킬 걸 그랬구나. 집 보러 왔을 때 부동산 업자들이 불을 막 켜잖아. 그래야 좀 더 환해 보이니까.
근데 워낙 지금 밖에가 환해서 그리고 세이프티 박스 여기 있고요.
네.
여권 같은 거는 놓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짜란. 그다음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이요.
어, 여기는 샤워 커튼이 아니라 좋다. 어, 내가 좀.
근데 요즘 샤워 커튼 아니고 대부분 이렇게 샤워 부스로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샴푸 린스 없습니다. 올인원 하나입니다. <laughs> 물비누 하나예요.
어?
샴푸 가져왔지? 여긴 솔라리움인데요. 음, poolside 옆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류예요. 치킨도 있고 밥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 과일도 있고.
오빠, 이 과일 너무 맛있어. 과일 먼저 먹어도 되겠지?
그럼 먹어도 되지. 저쪽이 복, 복잡하거든. 아직 배가 마이애미 항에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으로 이용할 뷔페입니다. 또 요즘 크루즈에는 인도 음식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인도 요리사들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다음에 여기는 햄버거 종류, 핫도그, 햄버거, 프렌치 프라이. 아마 첫날이라 이렇게 간단한 음식 위주로 많이 돼 있네요. Sorry. Regular 커피, decaf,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료는 콜라 사이다는 없어요. 그거는 돈 내고 따로 사 드셔야 돼요. 커피도 일반 커피만 있고요. This is only reason. This is my favorite.
진짜. 어, 진짜.
저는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어요. 어, 얘는 좀 한다. 얘는 좀 하는데? 어, 어유, 좀 하는데? 야, 넘어져 줘야 재밌지? 어유, 잘한다. 어. 여기는 암벽 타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 색색깔의 의자는요, 여기 다이빙 쇼를 보기 위한 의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암벽 타는 게 있네.
아, 이거 아쿠아쇼?
어, 아쿠아쇼를 여기서 해. 아쿠아쇼. 그리고 지금 여기는 트랙, 운동하기 위한 트랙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배봐, 배봐. 저렇게 많아. 많이 먹고 살을 빼기 위해서 이 트랙에서 운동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빨리 달리면 안 돼. 왜 그런지 알아? Not too fast 라고 써 있어. 자기야, 크루즈의 장점 세 개만 얘기해봐.
내가 밥을 하지 않아도 좋다.
<laughs> 내가 네가 만든 밥을 안 먹어서 좋다. 그건 단점이야, 단점. 나한테. 그다음에 두 번째.
짐을 싸지 않아서 좋다.
어, 나도 짐을 싸지 않아서 좋다. 짐 싸서 쫓겨날 일이 있는데, 아, 여기선 그냥 꼭 붙어 있어야 돼. 또,
여러 가지 즐길 것이 많다.
어, 즐길 거리가 참 많아요. 어,
근데 이 정도는 걸을만 하지.
걸을만하다. 그래.
너무 많이 먹는데 매일 걸어야지.
어, 여기는 극장입니다. 음, 미리 준비하나 봐.
오늘 첫 번째 정찬은요, 토마토 soup하고 shrimp 칵테일을 한번 시켜봤어요. 음,
네, 마당에 나오는 달팽이.
달팽이입니다.
Your face at my door. It doesn't help to know you're just time away. Long ago I reached for you and there you stood, holding you again. Could
That's just the way you make me feel. That's just the way that I feel now, baby. Damn. That's just the way you make me feel. That's just the way you make me feel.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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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just the way.